자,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버튜버로 데뷔하게 된, 데뷔하게 된 각별이라고 합니다. 야, 잘 만들지 않았냐 이거? 생방송에서 몇 번 장난스럽게 버튜버 한다고 말하고 넘어갔는데 이거를 누가 진짜 만들어서 보내줬더라고 그날. 모델링 만들어주신 디도스님 감사합니다. 디도스. 윙크 되냐고요? 내가 윙크를 하고 있는 거는 아닌데 얘가 그냥 지 혼자 자꾸 해요. 얘기할 때. 내가 얘기할 때 눈이 작아지나? 어 잠깐만, 이거 어, 애가 막 마그네슘을 덜 먹었나 캐릭터가 눈이 막 얼얼얼 하는데? 내가 이렇게 고개를 오른쪽으로 하잖아? 이렇게 들고 뭐 이렇게도 하고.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 이제 오셨습니까? 아, 그러면은 그 골저스한 입장을 보지 못할게, 못했겠군. 아쉽습니다. 오케이, 데뷔는 성공적으로 했는데 이제 뭐함? <laughs>
버튜버 데뷔 축하드립니다. 칠백.
아, 청산 일이일이 님 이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야, 씨, 이거 버튜버 하니까 이게 도네가 잘 터지네. 그 유튜브에서 도네이션 일 등이 그 가로 세로 버튜버들이 많잖아요. <laughs> 칠공공이 뭐야? 아, 기역 이응 이응. 그거를 글자 말고 돈에 왜 윙크하고 계세요? 이거 돈에 쏘라고 빨리 지금 저거 하는 거예요. 잔망, 잔망 부리는 거예요.
제 머리 깎아라.
어, 아니 저거 원래 돈눈 초록색인데 구멍이 났는데 얘가? 아, 괜찮습니다. 녹화에선 제대로 보이고 있어요. 아, 이걸로 리액션 하면 되겠구나.
돈각별 그 자체.
아, 사천만 원 비빔 막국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신입 버튜버신가봐요. 자기소개 피피티 안 가져오셨어요?
아, 뭐 피피티를 해야 됩니까? 따라라.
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이게 뭐야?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이거 뭐야? 이거야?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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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cy한데? 또 그들의 문화 즐겨보자. 아니, 우리들의 문화 즐겨보자.
이게 요즘 트렌드라고요, 어르신.
하지 말라고. 아, 오케이, 너 때문에 한다. 별 생각 없었는데.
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저 대답해줘. 리듬감 오지고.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어, 어, 아, 어, 뭐, 뭐, 뭐지?
성별은?
벼, 키?
키는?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몸무게는?
오 킬로그램?
생일은?
사월 이십삼일?
혈액형은?
B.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어, 어, 피자?
좋아하는 색깔은?
초록, 아니 초록색 아닌데 노란색인데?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하는 애니는? 좋아하는 게임은?
마, 마인크래프트.
싫거나 무서운 건?
크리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크리퍼.
취미는?
크리, 아니 마인크래프트.
듣기는?
마인크래프트.
성격은?
착함.
엠비티아이는?
I in 아이에스티제이.
목표는? 이상형은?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애교타임 갑니다.
반응이 느려. 영 점 오 배속? 그건 내가 너무 비참하잖아. 어? 빡치게 할래? 버튜버 아이돌 데뷔하냐고? 막 그럼 노래 부르고 춤춰야 되던데? 야, 이 캐릭터로 춤출 수 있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하나밖에 없어. 좌우로 왔다 갔다 하기. 여러분들 캐릭터가 귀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저는 지금 헤드 뱅잉을 하고 있습니다.
만들어드리면 춤추실 건가요?
아니요. 저는 아이돌이 아니고 도라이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오케이! 현실의 나다. 개띠꺼운 눈. 이, 이, 이거랑 이걸 합쳐. <laughs>
별잘.
야, 도네가 잘 들어오는데? 어, 잠깐만, 뭐 하는 거야? 그럼 이걸 해야지.
여기도 방 좀 뽀뽀해줌.
방종 뽀뽀해주냐고? 이렇게 하면 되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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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별짓을 다 한다 씨. 수염 깎고 그러는 거냐고? 자, 길렀다.
생각보다 컴퓨터 배경화면 깔끔하네요.
배경화면이 아니고 제 공간이에요. 내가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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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누르고 컴퓨터 꺼져 이거. 나는 이 공간에서 살고 있다고 지금.
팬닉도 정해줘야 된 컨셉에 맞게.
별종하자, 별종. 개 좋은데? 별로? 에이씨, 진짜 별로네. 그래서 이제 데뷔했는데 우리 이제 뭐함? 버튜버가 해야 되는 거 있나요? 노래는 못 부름, 춤도 못 춤. 나는 춤춰봤자 이거라서. 아, 애교해달라고요? 돈을 해주시나요? 큐. 아니, 계속 사람들이 들어오나 보네. 이거 보고 지금 와거리고 있네. 아니, 그러면은 그 그랜드하고 gorgeous한 오프닝을 못 봤다는 것이요? 참 아쉽겠구려. 공포게임이요? 음... 그래? 공포게임 하자. <laughs> 야, 마크 정도면 충분히 공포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야, 근데 이거 내가 다른 거 보니까 되게 남성 캐릭터는 우락부락하게 만들어 놓고 여성 캐릭터는 이제 그, 그 남성 시청자들을 홀릴 만한 캐릭터로 했는데 나는 누구를 홀려야 됨? 이 캐릭터를 어떻게 누구를 꼬심? 그 혹시 이런 캐릭터가 탐나시는 분은 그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이 캐릭터를 만들어준 디도스님한테 연락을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수료 중간에 좀 떼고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뭐 어쩔게요. 우는 모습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내가 울 만큼 상황이 돼야 보여줄 듯.
우는 표정도 있다고요?
아, 희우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아, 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절대 안 보여줘. 음, 마크 어떻게 하더라? 아니, 이거, 이거 버튜버하고 코드만 만지다가 마크를 잘 안 켜가지고 잘 안 돼, 이제.
아우, 펭기님 삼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힘이 되네요. 제가 절대 돈에 미친 게 아니고요. 고맙습니다. 제로투를 추라고요? 좀 된 거 아니야?
이야 잘한다 큐큐.
아, 희유님 삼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동이에요. 눈물이 줄줄 나와요. <laughs> 야, 버튜버도 캠이랑 거의 똑같네. 이게 얼굴로 리액션을 하다 보니까 말이 꼬이노.
너무 좋아서 귀여워서 화나.
아, 퓨전이 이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아, 제가 또 돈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제가 리액션으로 오른쪽 왼, 오른손 왼손 흔들어 드릴게요. 눈썹도 올려드릴게요.
버튜버 데뷔하셨으니 정기구독 만들어주세.
이요. 트위치 정기구독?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을 얻어먹을 만한 게 되기 때문에, 구독했는데 이 새끼 왜 방송 안 킴? 이러면서 나를 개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잠깐만. 전생의 말투 집어, 집어 아니 하지마.
제목 보고 왔는데 하찮은데 귀여운 별이이네요.
아, 오렌지님 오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어, 선글라스를 꼈네. 그럼 나도 선글라스를 한번 껴볼까? 네, 고맙습니다.
멤버십도 비슷하지 않나요?
아, 아니죠. 멤, 어, 예, 그, 그거는요. 그 현실의 김일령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모르는 그냥 별이랍니다. 모르겠어요.
크흐 멤버십.
나는 그냥 별 따위인데.
버튜버면 내 거 하는 법 해야지.
그건 또 뭐야? 이게 뭐죠? 네, 근데 채팅창 왜 이렇게 다 잘 알아? 생각보다 내 시청자가 십덕이 많았구나. 아주 전문가들이요. 어, 버튜버면은 삼십 분 모시기를 해야 돼. 뭐 뭐를 봐야 돼. 뭐 노래를 불러야 돼. 십덕 개발자라고 그러면 저는 의외로 일반입니다. 아, 내가 노래 들을 때 이거 몸을 좌우로 흔드는구나. <laughs> 얘 보고 알았다. 아, 이게 은근 거울 치료가 되네. 자세 교정용 버추얼? 음, 그건 모르겠는데? 아, 그렇네. 제대로 하니까 얘가 작아지네요. 이천만 원 아꼈. 아, 잠깐만. 얘는 척추가 없어요. 아니, 저는 척추가 <laughs> 없어요.
눈도 많이 깜빡여요.
아, 너 때문에 지금 눈 감는 거 수동으로 변했잖아. 짜증나네. 아, 근데 테러해야겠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숨쉬기와 눈 깜빡임과 모든 걸 다 수동으로 하게 됩니다.
아 진짜. 강님 두 눈을 감으면 검은색으로 보이잖아요. 한쪽 눈으로 감으면 회색으로 보인대요.
그게 뭔 소리야?
어? 삼십 대 버튜버 남자 개발자한테 귀엽다라는 생각이 나다니. 삼십 대 개발자가 누구야? 나는 이 공간에 갇힌 별일 뿐인데 말이야. 마크나 하소? 그럴까요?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나는 그 저번 야생으로 인해서 도파민 중추가 망가져가지고 빠른 야생이 아니면 못하는 몸이 되어버렸는걸? 아, 저번? 어.
마크 뉴비 아니세요?
아, 예. 누가 주신다 해가지고요. 아주 유명한 마크 개발자 하셨던 분이 은퇴하셔가지고 제가 그걸 오늘 이어받게 됐습니다. 마크 뉴비컴의 멀티엠씨에 패브릭까지 깔려있다고? 별이 왜 점점 커지는 것 같냐? 이게 항성이 그 핵융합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거성으로 변해요. 그러다 터지거든요. 초신성 되는 거야 그때는 그냥. 어우 시뻘게.
Press Enter to enable the narrator.
영어 개 못하네 씨. 한국에서 만든 게임인가? 어, 갑자기 왜 나 이렇게 마크 설정을 잘하는 거지? 뭐 어디 있는지 다 알 것 같아. 어 뭐지, 왜 서버컴이 켜져 있... 아니 각별님 서버컴 좀 켜주세요. 현타 오시죠? 아니요. 왜 현타가 와요? 어떻게 들어가더라? 아, 다 까먹었어 씨. 뇌, 뇌도 별로 변했나? 그쵸, 뇌도 별로 변했죠? 그쵸? 아니 진짜 허접됐네. 왜 다 기억이 안 나냐? 기억이 안 나는 게 당연하지. 자, 우리 즐겁게 마인크래프트를 해볼까요? 제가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 위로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으차. <laughs> 흐아! 자, 됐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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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의 공간이 잠깐 오른쪽에 보였잖아. 제가 사는 세상이 이래요. 자, 데뷔 첫날 우리는 마인크래프트를 합니다. 오늘도 도파민 만땅 야생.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컴퓨터를 각별님이 어, 이게 서버컴을 칠구오공 엑스에서 일삼구공공 케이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single thread를 사용하는 마인크래프트 특성상 천이백 틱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어, 아, 시작됐다. 갑자기 갑자기 전생의 기억이 떠오를 것 같아. 씨. 나 때문에 들어가자. 어이씨. 이 미친놈의 팔. 이거 잘하냐? 야, 심으니까 벌목꾼들이 와가지고 없애버리는데? 오케이. 야, 멀리 갈 필요도 없다. 그냥 여기서 스폰 지역에다가 포탈을 만들고 여기서 <laughs> 진행을 하자. 내가 근데 자갈이 있나? 버렸네? 야, 난 정말 프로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야. 그래, 죽여라 그냥 차라리. 부싯돌이 있다고요? 언제 있었지? 저는 그리고 흑요석이 많으니까 flex 해가지고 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내가 이겨 이 자식아! 자, 여러분들 완벽한 흑요석문 오랜만에 보죠 이런 거? 아 그래 패. 나 어차피 여기서 태어나. 어어 어, 패던가. 좀 많은데? 아우 시끄러워 씨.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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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으로 탈출하자. 가자. 어, 이 개 같은. 아, 뭘 쳐웃고 있어 캐릭터야 씨. 으아. 비가 와서 애들이 안 죽어. 아 뭐야, 이 속도가 왜 초전도가 아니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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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도파민 중추로 못 버티는데? 어씨, 숏 플랫폼이 대세인 지금 이렇게 느린 거는 용납할 수가 없다. 이거 패치해야 될 듯. 아니 내가 왜 패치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지? 헐! 헐! 미친! 이거 undo 되나? 그 서버를 지운다는 게 월드를 날림. <laughs> 이거 리눅스라서 undo가 안 돼. 젠장. <laughs> 네, 뭐 드래곤은 못 보여드리겠네요. 힘이 빠짐. 아니 개 미친, 내가 실수, 실수를 했지. 그래. 여러분들 리눅스에서 알엠, 알에프를 조심하십시오. <laughs> 여러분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슬픈 소식이 하나 좀 있습니다. 버튜버 각별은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부로 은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은 여러분과 더 오래 함께하고 싶지만 그 편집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한 백이십 분, 우리가 함께한 그 시간, 함께 만들어온 방송 잊지 못할 겁니다.
어, 잠깐만.
앗.
아, 나올님 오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잠깐만, 이거 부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즐거웠습니다.
오, 진짜 뭐야 이거? 어, 이거 아닌데? 어, 어, 잠깐만. <laughs> 오, 쉣. 오, 쉣.